아, 제 용술사 회담 한 번만 줘봐요. 용술사 회담. 기계 전문가 잠깐만. 스태틱이 한 개 있거든. 그럼 쌍스태틱으로 가는 거는 확정인데 누구한테 기계 전문가를 줘야 될지 일단 모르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카이사한테 몰빵을 놓는 게 낫지 않을까. 기계 전문가 대 기계 전문가. 기계 전문가 자야? 분날이 야무지잖아. 분날이 또 공속이 좋으니까. 갑자기 생각난 거죠 이건. 임기응변. 그렇지. 몇 분날 분노 날개 2부터 적용되네. 자, 이거 형님들 이거 내가 몰랐다. 그러면 이거 세트 올려서 2분날을 바로 받죠. 2분날을 받읍시다. 기계 전문가니까. 서울대 공대 출신이잖아. 서울대 기계과, 서울대 공과대, 아니 카이스트 기계과 출신이잖아. 카이스트 기계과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곡궁이 하나인데 내가 먹을 수 있는 확률은 이거 내가 먹을 수 있죠. 이거 곡궁 필요 없죠 애들 지금. 아, 얘를 확인 안 했다. 아, 먹는 척하면서 이쪽으로 깎아가지고 오케이. 아니 여기 확인했을 때 곡궁이 필요 없었는데 얘는 지금 몰랐거든. 얘도 필요가 없네 지금. 엎쳐서 그냥 자 2분 날까지. 기계 전문가 부스스. 이게 진정한 기계 전문가죠. 탁, 탁, 뻥, 마, 탁, 탁, 뻥, 마, 탁, 탁, 뻥. 이거 자야 나오면 끝나는데 이거 게임. 기계 전문가 자야. 여자지만 공대 기계과에도 여자 있거든. 아무 드문드문 있거든. 자야가 여자지만 기계 전문가가 될 수 있다. 뻥, 마. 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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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찌직, 찌직. 기계 전문가거든요. 일단은 수호자한테 벨트 한 개 넣어주면서. 야, 같은 기계 전문가인데 여기는 전문가가 아니라니까. 터져버리잖아. 스태틱 한번 못 쓰고. 여기가 기계 전문가지. 찌직, 찌직, 찌직. 최고의 친구 공격 속도 무조건이잖아. 이거 스태틱일 경우에 최고의 친구로 갑시다.
그러면 이렇게 최후의 친구를 엎치고 여기까지 넣어주는 거지. 기계 전문가 22년도 서울대 공대 기계과 와, 암살자 여기다 다 처박아놓으면 어떡하는데 이거. 이 친구 지금 선 넘거든요 지금. 아니 이거 다이애나만 따면 돼. 진짜로 진짜로 다이애나만 따면 돼. 그렇지. 100점을 하고 있는 난동꾼을 만났지만 기계 전문가 앞에선 한낱 난동꾼에 불과했다. 개인 트레이닝 받았지만 나는 이미 트레이닝이 필요 없는 전문가다. 근데 분노 날개 약간 쉔이 빠져놓으니까 앞라인을 어떻게 할지가 좀 고민이네. 몇 분 날까지 갈지도 고민이고. 끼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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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직. 아니 제스 탱 보소 이거. 여기서 일단은 분노 날개 위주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분노 날개 위주로. 오, 헤카림 나이스. 기병대가 앞라인 탱을 서고 포병대 2포병까지 올려주면 좀 어떤데? 끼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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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직. 아, 니달리 또 뭔데 니달리. 끼직 끼직 끼직. <laughs> 이거 방금 말 안 되죠 지금. 딜 7800, 딜 8000.
7962, 7942가 뭔지 아시는 분? 우리 때 옛날 그 삐삐 세대 때 숫자밖에 못 보냈거든. 메시지를 못 보냈거든. 카톡 이런 게 어딨어. 메시지를 이 숫자로 보냈다고. 7942. 우리 친구 사랑 말이야. 8282 빨리빨리. 486 사랑해. 486이 왜 사랑하는지 나 아직 잘 몰라. 아무튼 그런 시절이 있었다.
강해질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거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니달리가 삼성이다. 경량급에 지금 천상의 축복 2에다가 와, 거기다 불 붙었다 지금. 아, 니달리 너무 세다 이거. 구인수 루난까지. 밑으로 오면 지고 위로 가면 이길지도. 밑으로 오면 지고 위로 가면 이길지. 가라. 찌직 포병대 이게 좀 더 낫잖아. 일단 시오유나 사이펜 한번 잡아봐 봅시다. 왠줄 알죠? 마지막에서 대격변 다음에 올려가지고 대격변 돌리면서 바로 그냥 시바나 두 마리 뽑는 거야 그냥. 그럼 정손을 어쩔 수 없이 일단은 그분한테 넣고 쓰겠습니다. 일단 일단 기병대는 이 정도까지밖에 못할 것 같은데 와 너무 세잖아 이거. 아니 찌직. 아니 이거 찌직 너무 세잖아. 지금 이 친구 기계 전문가거든. 같은 기계 전문가지만 기계에 대한 이해도, 기계에 대한 그 학습의 깊이, 노력, 운영 방법 이거 다르다고 지금. 이거 지잡대 기계 전문가잖아. 지잡대 기계과잖아 지금. 아, 이거는 돌려보겠습니다. 슛! 짜증내기. 짜증내기. 짜증날라 그러는데 지금. 일단은 무조건 이기니까 이 신비까지 일단 넣어볼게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용은 파는 거고. 자, 다시 50원. 어떤데? 다시 50원이라니까? 지금 세나 이성 가지고 이까지 끌고 왔어. 8렙? 나도 찍었어. 어수선한 마음 짜증나게 하지 마라. 짜증내기. 그렇지. 헤카림 궁 두 번 써버리기. 찍찍 찌직 찌직. 그렇지. 자, 4-8렙 50원입니다. 11연승. 이것이 바로 서울대 기계과. 이것이 바로 지잡대 기계과. 그런 차이가 조금 났다는 거. 자, 분노날개 기병대 뜨죠. 여기서는 이제 reroll을 조금씩 치면서 덱전환을 살짝살짝 해야 돼. 자, 서울대 기계과, 지잡대 기계과 붙었습니다. 찌직 찌직. 기계 전문가, 스태틱을 들고 있는 기계 전문가가 찢어져 버렸잖아. 이거는 전문가가 아니라는 거지. 찌직 찌직. 이것이 바로 서울대와 지잡대의 클래스 차이. 아, 스태틱 한 개 더 하려 했던 거 눈치챘죠. 그렇다면 이거는 그냥 라칸 먹고 라칸 이성 노리면서 라칸한테 뭐 태불망이나 한 개 또 만들어주겠습니다. 태불망이나 라칸한테 구원이나 뭐 아무거나. reroll 조금만. 아우, 7마다 붙으면 이거 어떡하냐고 이거. 포병대보다는 이거 야소가 더 낫지 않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맞다는 판단. 자, 이거는 세나는 자야 나올 때까지만 쓰는 거고, 그럼 기병대도 필요 없다. 자, 이대로 갑시다. 찌직. 와, 이거 세나 일찍 일 잘하는 것은 와, 짜증내기로 궁 두 번씩 쓰는 거. 이 용 머리 좀 안 치워주나 이거. 용 비켜. 이 맵 자체가 찌직. 이 맵 자체가 와. 아니 기계 전문가 스웨 아예 이거 아니 이거 하나 가지고 지금 일단은 붙이는데
이 비트
아, 자야 한 마리만 주면 그렇지. 자야 한 마리만 주면 이제 게임이 이제 편하잖아 이제. 됐죠. 기계 전문가 자야. 안녕하세요 선배님. 서울대학교 22학번 기계과 자야입니다. 자야는 많이 두드리기만 하면 된다. 다다다다다다다당 때리기만 하면 된다 그냥. 와, 자야 공속 봐 이거. 딜 봐. 일성 자야. 잠깐만 잠깐만, 또 왜 그래 이거. 아니 이거 너무 심하다 이거. 땡겨. 아씨, 내 매전승이었냐? 아, 날라갔죠. 세나가 훨씬 셌네. 세나가 훨씬 세나? 거기까지. 잠깐만요. 무대 아니고 이거 찬스태틱 한번 찾아볼까요? 딱 20원만 씁시다. 찬스태틱. 찬스태틱의 구인수잖아. 그럼 모두 바퀴. 여기서 그럼 자야 한 마리 더 찾읍시다. 왠 줄 알죠?
자야 한 마리만 더 찾읍시다. 자야. 아니 장난치지 말고 좀 줘봐요 이거. 자야. 그렇지.
그러면 여기서 딱 나왔죠? 어떻게? 기계 전문가잖아. 뭐 다른 템 줄 필요 있어 그냥. 이게 진짜 기계 전문가죠. 이게 진짜 기계 전문가죠. 스스 호의. 스태틱의 호의가 계속되면 걸린 줄 알아요. 스태틱의 호의가 계속되면. 오, 어? 아니 리신 이거 패치 좀 안 하냐 이거. 야스오가 있었죠. 올라프 삼성 잠깐만. 올라프 삼성은 생각 안 해봤는데. 아, 이렇게 하면 이거 생 스태틱으로 얘를 이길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이거. 이게 시바나 스태틱 없나요? 시바나 왜 폭풍 들고 있는데. 일단 이거 먹겠습니다. 야스오 2성까지.
무릎 꿇어라. 용의 힘이다.
8분 날 만나요.
관심을 끌려던 건 아닌데 이 정도.
자야 2성까지. 자, 모렐 대천사 야스오 구인수 어떤데? 공속 3.15에 분노 상태에서 끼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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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아니 이거 너무 센 거 아니냐고 이거. 야스오가 살았죠. 8분 날. 자, 봅시다. 자, 아, 비키라고 사진 찍게.
어차피 침장은 맞아도 된다. 0초에 이렇게 바꾸면 어떡할 건데? 마, 그쪽으로 또 갔냐? 이것이 바로 한국의 킹두꺼비다. 배치 싸움. 글로벌에서도 지지 않는다. 찌직 찌직. 이거 또 배치는 이겼습니다. 일단 배치는 또 이겼어. 시바나가 빵 띄워주고 그렇지. 그때 다 녹여야 돼. 그렇지. 찌직. 아, 안된다. 안된다 형님들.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시바나 이성이긴 한데 찌로시긴 하죠. 여기 피바라기를 먹었다. 다이애나 죽겠구만.
관심을 끌려던 건 아닌데 이성적.
구인수로 한 개 바꾸겠습니다. 스태틱 단검에 스태틱 호의까지. 이게 베스트인가요? 일단은 낚았거든. 일단은 낚았다. 일단은 낚았고 여기서 주로 차원문까지 어그로까지 빼주고 야소 3타 궁함 써주고 죽기 전에 시바나 내려와서 궁함 써주고. 형님들 기계 전문가 여기까지. 순수하게 기계로만 싸우려고 하다 보니까 암살자들 대가리가 터져버렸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